12월 29일 주일입니다. 찬송가 35장 부르시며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귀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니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요한은요, 이 땅 위의 예루살렘이 아닌 새 예루살렘을 환상 중에 보게 됩니다. 이 주로 어제 본문에선 전체적인 그 성의 모습을 보았다면 오늘 본문은 이 성의 내부를 살펴보게 되는데요. 먼저 22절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이 요한은요, 새 예루살렘 안에 성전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어린 양, 곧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이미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폐허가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기에 성전 파괴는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한 트라우마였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잖은 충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예루살렘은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 건물로 지어진 성전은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닳기도 하고 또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면요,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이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영원히 닳지도 무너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어지는 23절을 보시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새 예루살렘은요, 성전뿐만 아니라 해와 달도 없습니다. 낮에 해와 밤에 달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상은 하루 종일 어두운 상태, 아주 캄캄하게 될 것이죠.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 예수님께서 친히 등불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전보다 더욱 환한 빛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에요. 이 빛은요, 단지 눈으로 보는 그런 빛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빛은 영적인 빛, 사람의 그 심령을 환하게 비추는 그러한 빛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에는요, 더 이상 밤과 같은 어둠이 없을 것이에요. 뒤이어 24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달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구약의 예언자들은요, 종말 곧 하나님의 날에 만국과 열방들이 자신들이 가진 좋은 것들을 가지고 주님께 돌아와 시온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을 말하죠. 예언서들이나 시편 같은 곳에서 그러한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요한이 보는 환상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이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러한 속국들이, 그러한 나라들이 어떤 조공이나 로마에 바칠 세금을 가지고 지금은 황제에게로 가고 있지만, 그 날이 오면 만국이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새로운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다시는 밤이 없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성문은 늘 활짝 열려 있을 것이에요. 보통 성문들이 밤이 되면 닫아놓는데 이 새 예루살렘은 밤이 없기 때문에 24시간 통행이 가능하도록 성문은 늘 열려 있을 것이며, 종일토록 만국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나 27절을 보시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 만국 백성이 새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문 역시 활짝 열려 있으나 어떤 사람들은 성 안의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들은 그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성문이 열려 있으나 말이죠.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을 들으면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덜컥 이 겁부터 나요. 왜냐? 나는 여전히 세속적이고 나는 종종 거짓말도 하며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그런 일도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면 이러다가 내가 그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쩌지? 이 말씀을 보면 그렇게 겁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말씀은요, 비록 속되거나 여전히 속되거나 또 가증한 일을 범하고 거짓말을 한 사람이라도 예수를 알고 믿고 따름으로 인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데 방점이 찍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회개가 중요합니다. 회개해야 하는 것이에요. 더욱 어린 양의 그 보혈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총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렇게 잇대어져 있다 보면 우리 삶의 거룩한 변화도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될 것이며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이 될 것이에요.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이 성전될 수 있는 것은 겉모습의 화려함이나 웅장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하시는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외면하고 있는 오늘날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사실 신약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배당은요, 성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당을 아무리 화려하게 웅장하게 꾸민다고 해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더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웅장한 예배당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것은 한낱 건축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전은 예배당이 아니에요. 성전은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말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다시 말해 성령이 거하는 그리스도인들 그 자체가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겉보기에 소박하고 심지어 초라하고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다면 성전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에 둘러싸인 삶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의 빛은 만국 백성들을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새 예루살렘의 문은 늘 언제나 활짝 열려 있기에 누구라도 그 빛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에는 차별이 없어요. 차별이 없지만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하며 그 빛 가운데 거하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이에요. 성도와 교회는요, 우리 자신이 새 예루살렘에 합당한 백성이 되어 합당할 삶을 살아감은 물론이거니와 더불어 이 만국 백성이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날마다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과 그 십자가의 은총 아래에 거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다른 오늘과 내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만국 백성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오는 세상에 빛된 그런 소명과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오늘은 주일입니다만 새 예루살렘에 합당한 그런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영광스럽게 경배하고 예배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또 회개해야 할 것들을 회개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국의 백성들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들을 하나님과 잇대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성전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이 땅의 그리스도인과 또 교회의 현실은 어둡기도 하지만 새 예루살렘, 교회의 미래와 비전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할 것을 믿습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 등불이 되어 주시기에 성도의 삶엔 다시는 밤과 같은 어둠이 없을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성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영광에 둘러싸인 거룩한 성전이 되어 그 빛을 세상 가운데 환하게 비추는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어린 양의 보혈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총 아래에서 회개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만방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를 잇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